전 처음 보는 게임인데 이거 캐릭터를 얻는 거라더군요. 근데 이렇게 레이모를 뽑았어요. 약간 타이쿤 같은 거. 이렇게 하고 잠깐 아무거나 누르고 있어서
내복이야. 배꼽티 내복.
이게 뭐지?
이것 봐봐, 개, 배꼽티 내복.
아! 짠, 짠. 이제 나 이해했어. 오! 누구지? 잠깐만. 처음 보는 애네요. 오백 피. 오케이, 알았어. 그럼 오백 피까지 채워야 되겠네요. 잠깐만요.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잠깐만요. 얘도, 얘도 해주자. 아, 레이모가 없어졌네. 레이모 친구 만들어주려고 한 건데. 그럼 그냥 주인공이 레이모 하죠.
언니, 이거 언니가 방향 썼지?
아니!
썼잖아. 이거 딱 봐도 언니 썼는데.
레이모.
언니 이거 화살표 썼지?
아니! 음, 음, 음. 저 이제 여기 완전히 이해해가지고 괜찮습니다. 이건 뭐야? 아, 이거 맵이구나. Map, map, map. 이렇게 또 다 만들어지면은 맵을 새롭게 꾸밀 수 있는 거 보네요. 지금 이렇게 타이쿤 같이 이렇게 돈 모으듯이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파란색이 나올 때까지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얻으면 이 초가 주어지는데 이 초가 끝나면 또 나오고 이 초가 끝나면 또 나오고 그럽니다. 이거 이제 가차 됐다 사고 하면 마리사 마리사 뭐야 얘? 얘 뭐야? 얘 뭐야? 뭐야 얘? 잠깐만. 도감. 얘 뭐야?
지금은 좀 나아진 것 같아.
잠깐만.
근데 안 먹어.
쌍, 사구미?
사주지 마.
사구미?
사주지 마.
음, 저 사구미. 와.
초록색, 보라색, 빨간색, 회색, 노란색이 절대 안 나오네. 어? 천으로 늘었네? 얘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와, 이것도 노가다 해야 되잖아. 아, 이거 완전 똥게임이었네. 어.
어, 언니 나랑 의자 바뀌었잖아.
언니 그런 것도 몰라요. 자기 의자인지 남의 의자인지.
언니 줘. 근데 언니 이거 뭐랑 섞은 거야? 이거?
응.
아, 언니 비켜. 비켜. 토핑들이 다 어디 갔지? 나 우리 나의 친구.
아, 잠깐 노가다 하고 올게요.
한번 먹어.